안녕하세요, 크림슨앤티입니다.
하!
<laughs> 왜?
봐봐. 시작하면 안녕하세요. 크림슨앤티입니다.
아이, 목소리 좀 바꿀 수도 있지, 방송 톤으로.
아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맞아, 맞아. 그럴 수
옛날 영상 보고, 와, 이 사람 목소리가 막 바뀌어.
<laughs>
있다. 아, 끊기지.
살짝씩 끊기는데?
아니, 잘 끊겨.
아, 뭐야, 이거.
이래서 모바일이 안 좋은가 보다.
아, 나도
괜찮아, 그냥
맞아.
모바일,
하지 뭐.
아니, 안 괜찮아.
진짜 이대로 하자고?
괜찮아, 괜찮을 거야. 이거 누가 읽어야 해?
형 읽어.
형이, 나 형이래.
개구리는
야, 니가 형이니까 너도 형이라 하잖아.
어쩌라고. <laughs> 내가 형이라 부르겠다는데.
<laughs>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개구리는 나쁜 녀석이라고 개미가 알려주었어.
말 못해.
고양이는 나쁜 녀석이라고 개구리가 알려주었어. 아니, 제일 나쁜 건 토끼라고 고양이가 알려주었어.
누가 토끼 나쁘댔냐?
<laughs> 그래서
죽었습니다.
해피엔딩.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이곳에서의 생활에 대한 얘기는 대충 이 정도구나. 잊어버렸을 땐 네 방에 있는 메모에서 다시 확인할 수 있단다. 여기라면 너를 함부로 대할 사람은 없어. 조금 약속해줘야 하는 건 있지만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거야.
게임 소리를 조금만 더 낮추자.
그리고 자, 받으렴. 파이어볼이다. 수첩을 받았다.
아.
알렌 전용의 수첩이야. 네가 쓰고 싶은 때만 써도 좋아. 싫어하는 것이나 즐거운 것에 대해서. 뭔가 느낀 점이 있으면 그 수첩에 적어서 내게 넘겨주지 않겠니? <laughs> 그림만 그려도 내는 아이도 있는데 그것도 괜찮아. 자, 저녁 식사까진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 다른 아이들에게 인사하고 오는 게 좋겠구나. 여기서 왼쪽으로 직진하면 너희들의 방이 있단다. 모두 착한 아이들이야. 당장은 무리겠지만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거야. 그렇지. 나에 대해서 말하는 걸 잊었구나. 선생님이라고 불러주면 돼. 앞으로 잘 부탁해, 알렌.
게임 소리를 조금만 줄이자.
그래.
야, 도트 너무 대충 찍었어.
<laughs> 아이씨, 대충이라니.
근데 도토 예쁜데,
아니야, 저건 누가 봐도 대충이야.
머리카락 명암까지 완전 세세하게 찍은 것 같은데.
다리가 비현실적이야.
도토 언니
아, 대각선 이동 안 된다.
뭐라고?
대각선으로 못 움직여.
뭐라고? 아, 대박사란데? 아, 그럴 수 있지.
기본 조작, 방향키, 어쩌고 저쩌고.
어어.
왼쪽으로 돌라 그랬죠?
식당인가?
아, 제발 이거 말지 말라.
따뜻해. 열쇠로 잠겨있다.
아,
열쇠. 얘 기준으로 왼쪽이 아니었구나.
<laughs>
아, 참. 이 센스 없는 제작자. 어디 가야 돼?
일을 잃었다.
Laboratory.
뚜룬, 뚜룬, 뚜룬. 뭐라고, 리브라. <laughs>
Laboratory.
뭐? 뭐라?
아이, 아이, 어?
리브라리,
Laboratory.
뭐라? 뭐란 거야?
Laboratory.
리브라리.
<laughs> 정상적으로 하자. 라이브러리.
이게 정상 아니면 뭐야? 나 지금 완전 최대한 정상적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데.
너 자체가 정상이 아니잖아.
그래, 정상적이지가 않아. 나,
그건 당연한 걸.
네, 일단은
그치.
야, 나 친구들한테 뭐라고 불리는지 알아?
뭐라고 불리는데?
육성재라고 불려.
없어. 야, 육성재 욕하지 마라.
야, 네 인생 욕하지 마라. 네 인생이 더 가치 있어.
아,
오, 여기가 방인가 봅니다. 알렌, 레티, 릭, 첼시, 조슈아, 스텔라.
너 하나만 욕하는 거 아니야? 몰라.
세이브를 하고 일단 제 방으로 들어갑시다. 내 옷이 잔뜩 들어있다.
방이 따로따로 있는데 화장실인가?
따뜻해. 다양한 책이 나열되어 있다.
야, 와, 제 목소리 진짜 잘 끊긴다.
아,
야, 나,
<laughs> 그니까
침대의 온도랑 난로의 온도랑 똑같구나.
여기는 딱히 용건은 없다. 여긴 여자 화장실이야. 용건은 있다. 아니,
<laughs>
음.
나 여기부터 한번. 오.
누구야?
아, 나야. 아, 씨. <laughs> 미안해.
<laughs>
딴 있었어. 우와, 처음 보는 사람이네.
우와, 목소리 봐.
야, 히사시부리.
아, 선생님이 말했던 애구나. 나는 레티라고 해.
연기에 대박이야.
아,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릭이라는 애도 있어. 엄청 착한 애야. 너는 알렌이라고 하는구나?
말도 안 했는데.
내 목소리 끊겨?
아니,
너랑 같이 놀면 재밌을 거야. 앞으로 잘 부탁해.
괜찮아.
아, 쟤 연기에 신기하다. 저러면 나도 연기해야 되잖아.
어, 너도 연기해.
아, 싫어.
움직여. 움직여.
오, 움직여. 오.
오,
오.
아,
어, 아, 정말 걔한테 말 한 번 더 걸 수도 있을걸?
더 걸 수도 있나?
잠깐만. 어, 쟤한테 말 걸면, 어. <laughs> 나중에 또 얘기하자. 앞으로 잘 부탁해.
얘기하고 싶지 않아.
얘기하고 싶지 않다는 거잖아, 저거. 돌려서 말하는 거잖아.
저 말하면 바로 서맥해진다.
음, 어, 어, 그러니까.
이거 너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첼시라고 해.
캐시?
첼시.
젤리?
잘 부탁해.
젤리피쉬 같은 이름이다.
아, 역할 안 바꾸기로 했었나?
쟤네 한 번 더 말 걸면은 다른 데서 또 나옴.
아, 그래. 그 습관화 해야겠다.
근데 딱히 그렇게 말 안 걸어도 돼. 말 걸지 마, 그냥.
<laughs>
습관화 할 거야. 안녕. 내 이름은 브라운이야. 아니, 마커스였나? 니콜이었을지도 몰라. 알렌이라고 하는구나. 혹시 헬렌일지도 몰라. 뭐, 상관은 없지만. 응, 잘 부탁해.
아, 막 안녕할 때 목소리 좋았어.
이상해.
저런.
아, 나잖아. <laughs>
셀라.
넘어가 봐. 이 대사는 넘어가. 이 부분.
<laughs>
아니, 그냥 꼴색 이렇게, 뭐.
잠깐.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면 목소리가 안 나오는 목소리를 해야 돼. 기다려봐. 야! <laughs>
씨, 제대로 해.
아, 이상하네. 목소리가 안 나와.
쓰는 거.
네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을까? 그래, 알렌, 난 스텔라다.
왜 이렇게 막 중후맞게 말해.
나 필요 없다, 제가. 없다.
결투를 신청하지. 뭘 봐. 나가. 살아있는 사람은 싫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별로 그런 느낌이 안 들어.
다 귀신이라던가.
와, 플래그. 그 중에서도 네가 제일 살아있는 느낌이 들지 않아.
훔.
<laughs> 조금 지가오. 무엇이 다른 사람들과 지가오 나노카.
조금 지가.
아니, 한 번호 하지 마.
<laughs> 호메테르노요. <laughs>
어째서 한 번호를 하는 거야. 피아노?
일본어가 편합니다.
열리지 않는다. 남의 침대. 나 여기서 잔다.
오, 딱 맞아.
나 여기서 잔다.
딱 맞는 사이즈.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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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제 스텔라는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쟤는 뭔가 좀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내가
쟤는, 어,
여자 목소리를 못 내. 어린 여자의 목소리를 못 내, 내가.
허허.
인생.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선생님!
센세!
하고 바꿔달라는 건데.
선생님! 인사하고 갔구나. 어땠어? 그렇구나. 인사를 잘하고 온 것 같아서 다행이야. 마침 저녁 식사 시간이니까, 혀 꼬인다. 저녁 식사 시간이니까 같이 식당으로 갈까?
아니요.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루요.
오늘 저녁은 개구리 구이야.
고치소사마 되시다.
거치소 사마데시다!
고치소사마! 모두 이제 방으로 돌아가서 바로 잘 준비를 하도록. 다른 사람의 방에 가서 얘기를 나누는 것도 좋지만 2층에는 가지 않도록 하렴. 해산!
하이, 센세!
뭐야. 아, 하나 넘겼어, 실수로. 기억이 다한 건 어때? 그렇구나. 아니, 무리해서 기억해내려고 하지 않아도 돼. 천천히라도 괜찮아. 분명 금방 떠오를 거야. 그렇지. 뭐 가지고 싶은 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라면 사올게.
곤란하네. 그것은 내가 줄 수 없는 것이란다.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돈인가요?
미안해. 공부해둘게.
돈인가 보다.
그럼, <laughs> 돈 왜 그렇게 돈.
돈인가 보다. 역시 자본주의 사회야.
그럼 또 새로운 책을 사올까?
난 유치원 때부터 그랬어.
알레는 정말 책을 좋아하는구나. 어려운 말도 벌써 잘 이해하고. 대단하네. 선생님은 머리가 나빠서 말이야. 어려운 건 잘 몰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선생님 9 곱하기 9는?
81.
잘 아시네요, 선생님.
알레는 이 세계와는 다른 세계가 있다고 하면 믿겠니? 아니, 그냥 옛날 이야기야. 하지만 만약에 문이 널 유혹하면 그 문은 절대로 열면 안 돼. 그럼 이제 방으로 돌아가렴. 선생님은 문을 잠그러 가야겠다.
이러면 안
빨리 자야 한다.
돼 있어요?
아, 그 문이 설마 시공으로 통하는 문인가요?
아, 아,
시공의 폭풍 속으로.
히오스. 킹갓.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히어로즈 오브,
<clears throat> 2층에 가지 말라고 했었지.
음.
2층 한번 가볼까?
왜 2층에 문 열면 왜 그거 있잖아. 파란색에 막 회오리 같은 게 막 빙글빙글 돌면서.
어허, 어허, 그럴 순 없어, 그럴 순 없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야, 아니야.
히오스 언급 좀 그만해.
막 파란색 회오리가 막 요래요래 막.
히오스 재밌단 말이야.
뭐지? 그냥 방에 들어가서 선생님 말대로 잡시다.
2층 갔는데 아무도 없네.
선생,
애들 방에 훔쳐 들어가. 전에 네가 제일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든다고 말했었지. 하지만 센세도 오나지요. 살아있는 느낌이. <laughs> 머리카락도 부스스하고 나보다 머리카락도 길고.
야,
쟤보다 길어?
스고이. 전에 그렇게 선생님한테 말했더니 그레이프 후르츠 다베르 요나 카오시다. 헨나코의 교미나이와.
아이씨,
<laughs> 제발 좀.
야, 진짜 완전 원본 지향이네, 저 아이.
이런 미친.
지향이다.
리키랑은 얘기해봤냐? 지금 있어. 레티랑 또 하나 있잖아. 갑자기 나타나니까 무섭단 말이지. 완전 짜증나는 녀석이라고. 똑같은 대사네.
내 목소리가 뭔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상한 목소리 하고, 아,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조스바라고 해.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
발음이
조스바라고 해, 조스바.
조스바.
제 이름이 이제부터 조스바야.
근데 진짜 적수화 색깔이다.
집중, 집중.
아니, 나 했는데 목소리 거야.
목소리 끊겨, 왜 자꾸.
다시 해줄까?
진짜 잘 끊긴다.
아, 그러면은 이거 스카이프 내에서 스트레스 꺼야 되는데. <laughs> 그럴 수는 없다니까.
그럴까?
아, 그냥 차라리 스테레오 믹스를 끄는 게 차라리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소리가 안 들려도 제 목소리가
아니, 끄면 재미없어.
알았어, 껐어.
안 들리면 막장 도루묵
껐어. 혼자 잘 수 있을까라고? 그럼 같이 잘래? 야, 일로와.
미쳤나?
아,
하나밖에 없는.
저거 완전 야라나이카 아님?
미안하나이.
하지 않겠니?
야라나이카. 몬다이나이.
저 아이 누구지? 오, 릭이다.
용. 형.
이분 나야?
어.
처음 만나네. 아니, 처음 만나는 거야. 많이 닮았지만 난 레티가 아니야.
막 밤낮에 따라서 성별이 바뀌는 거 아니야?
어허, 미친.
그리고 뭔가 9살 꼬마한테서 아저씨 같은 목소리가 난다.
형도 똑같다.
하하.
내 이름은 릭. 넌 알렌이지? 그 아이가 알려줬으니까. 레티가 자고 있을 땐 내가 여기서 방을 지키고 있어.
어디서 자는 거야?
장롱.
장동, 아오니?
잠깐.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걸로 괜찮아. 잘 부탁해.
요로시쿠네.
숙제는 다 했어?
숙제도 있어?
아, 그렇구나. 빨리 해둬.
<laughs> 스테레오 믹스 껐는데도 제 목소리 끊기는데?
아, 진심이야?
어, 그냥 스테레오 믹스 키자.
이쯤 되면
야, 모바일이,
아, 근데 있잖아. 저번에 스카이프 할 땐 안 끊겼잖아.
그러게.
이게 우리가 말하면서 쟤까지 동시에 말해서 끊기는 것 같은데.
응, 그런 거 같아.
어, 그리고 게임 소리까지 있으면은 당연히, 어,
짜란 하월의 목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가장 아래 토끼 같은 무언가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
이따,
없다.
따뜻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실험을 하나 해봐야겠다.
실험을 하다가 하월은 그렇게 인터넷이 끊기게 되는데.
켜?
끊겨.
여기서 또 뭐 하라는 거지?
잠깐만.
그거 인터넷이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
쟤네 집 와이파이 빵빵 터지던데.
그래, 진짜로 빵빵 터져버려.
펑, 펑, 펑.
뿌!
시간을.
엔티
뿌! 뿌! 빰빰빰빰.
어제 화면 공유할 때 목소리 엄청 끊기던데.
나?
응.
난 뭐 인터넷 안 좋으니까.
그럼 인터넷이 안 좋은 거네.
인터넷이 안 좋은 거래.
차라리 스카이프가 아니라 스카이프는 키고 마이크는 전부 다 음소거 한 다음에 카카오톡 그거 보이스톡으로 하는 게.
하하. 이건 뭘까?
아, 아니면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행아웃 해가지고 행아웃으로 화면 공유하고 스카이프로 말하고. 아니, 말하는 걸 자체를 다른 어플로 쓰는 거 어때? 그러니까 스카이프 아니면은 행아웃이
그러니까 카톡 그거 보이스톡 저번에 나 보이스톡으로 했었거든.
보이스톡 근데
아니면 디스코드라던가.
그건 뭐야?
디스코드를 몰라?
야, 행아웃도 한 명 되는데.
근데 <laughs> 우리 실황 중에 갑자기 이런 얘기를.
아, 그래서 여기,
<laughs>
아니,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말 다 걸었는데. 아, 조슈아한테 가볼까?
화장실 가, 화장실.
야, 너 그거 아니야? 밤에 2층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 도와줘 하고. 응? 싫어. 기분 나쁘니까. 확인하러 갈 리 없잖아. 그렇게 신경 쓰이면 알렌이 가보는 게 어때?
아, 떠넘긴다, 떠넘겨.
아, 선생님한테 말하지 마. 내가 혼나니까.
다들 연기를 너무 열심히 해서 나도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
겁쟁이네, 겁쟁이.
오, 밤이다.
어?
오, 스고이.
뭐야? 급전개야.
나도 이제부터 열심히 연기를 할게, 일본어로.
급전개야. 아니다.
아니, 씨.
야, 밤이면은 다 자고 있을 거 아니야. 안 자네?
뭘 봐.
서서 잔다.
서서 잔다. 똑같은 대사.
저거까지 구현할 힘은 없었어. 건이가 2층에나 가세요.
똑같은 대사.
레티 어디 갔냐? 나 레티 보고 싶은데.
여기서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레티?
빨리 2층 갑시다.
자고 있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여자 화장실에서 자고 있다던가.
근데 뭔가 딱 봐도 2층 가면은 다른 공간으로 갈 것 같은 기분이야.
시공의 폭풍.
폭풍.
저기 큰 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다스케떼.
저 누가 응.
다스케떼. 다스케떼.
저장하고 도와주는 게?
아까 저장.
죽었습니다.
Teacher?
누구냐?
기사마노 치와 나니 이러다!
알렌이구나. 큰 소리가 나길래 와봤더니 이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니?
근데 선생님,
선생님이 2층에는 이제 가지 말고 잘 준비를 하라고 얘기했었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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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나비가 도와달라고 했다는 거니? 그렇구나. 하지만 그 나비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도 이미 죽어있는 거란다. 영혼이 없는 것은 말할 수 없잖아. 엉망진창이구나. 다친 데는? 하, 없는 것 같네. 다행이다. 유리 파편이 튀어있어서 위험해. 선생님이 정리할 테니까 방으로 돌아가서 자려무나. 아무것도 아니야.
뭐.
조금 어지러워서. 그렇게 사과하지 않아도 돼. 다음번엔 조심하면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봐. 잘 자렴.
센세!
다른 방도 들어가 보자. 열쇠를 잠겨있다.
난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는 꼬맹이.
여기도 잠겨있다.
내 나이 8살, 질풍노도의 시기지.
8살. 열쇠를 잠겨있다.
꿈은 없지만 야망은 있다.
꿈은 없지만 야망은 있어요. 한 남자를 죽이는 것.
아, 12월 걸.
자네, 다들.
하잖아.
들어오지 말래.
잉?
어?
잉?
어?
잉? 헐, 귀엽, 어.
어? 자이다스 센나 비진 디에고.
저거 설마 거야? 아니야,
뭐?
저거 설마 나니아 연대기야? 나니아 연대기?
뭐야 그게?
그게 뭐야?
그거 무슨 상으로 통했는데 무슨 RPG 게임 같이 완전 판타지스러운 공간이 딱 나타남.
몸짱.
판타지스럽네.
네, 맞네, 맞네, 나니아 연대기. <laughs>
그래픽 깨졌네.
그래픽 깨졌네.
나니아 연대기.
그래픽 깨졌네.
아, 언더테일도 아니고.
우와.
오호.
셰셔. Jesus, 뭐야, 뭐야. 나니, 나니. 고래가 나니다요. 처음 보는 이상한 인간 있잖아. 나니. Yes. Yes. <laughs> 앨리스가 꿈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긴 꿈이야.
<laughs>
여긴 앨리스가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전부니까 말이야. 그런 이름이 아니라고? 아니, 앨리스는 앨리스야.
앨런인데?
뭐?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내 말을 복종해라. 아까 한 말가 틀리다고? 그건 그렇네. 여긴 나를 포함해서 이상한 녀석들밖에 없어. 시시샤샤 시시샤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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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컷 컷 컷 컷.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맛있는 밥도 꿈도 예매할 때 끊으면 맛없잖아. 천천히 맛보라고. 음미를 하라. 아, 이래버려 난 깨다 바쁜 뭐냐. 짜네.
자, 마타.
Adiós.
열리지 않는다.
아니야, 연기를 좀 더 활발하게 해야겠어.
나가자. 꿈에서 깨고 싶어요. 꿈에서 깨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님들, 님들, 님들.
왜?
저기요.
어?
뭐?
어, 누구임?
뭐 죽이 이쁘다고?
아니, 야, 그냥 보톡하는 거 어때, 이거? 스카이프 음소거하고. 화면 공유 틀어주고. 난 차라리 그게 낫다고 생각함.
보톡하자고. 보톡하자고?
어, 포톡하자, 어.
차라리 보톡을 하자.
그럴까?
그니까, 포톡하자. 어. 음소거 일단 할게.
그러면 4명 그 방을 만들어, 카톡방을.
그래.
와, 이거 내 대사네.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녹화를 중지하고. 아, <clears throat> 됐다.
이거.
아, 아,
자, 읽어.
아, 아. 잠깐만.
게임 소리 켰지? 이거 스카이프 내에서는 게임 소리 켰지?
어.
알아.
잠깐만.
게임 소리 안 들려? 잠깐만, 그러면 내가 스카이프로 해야겠다.
응, 게임 소리 스카이프로 키고.
아, 잠깐만, 내 목소리 두 번 들려.
잠깐만, 나 이거 꺼야 되는데.
하월만 보통으로 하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다 스카이프로 할까?
어,
아, 그것도 괜찮아. 어, 나 스카이프 들려. 그거, 넌 소리.
허허.
그래, 그럼 난 스카이프.
자.
아, 개판이네.
근데 스카이프에 내 목소리가 녹음돼야 돼.
뭐?
스카이프에 내 목소리가 녹음이 돼야 돼. 그러면 스테레오 믹스 켜야 될걸?
형, 이거.
네 목소리.
아, 뭔 일이야, 이게.
이거.
엔티에 지금 녹화되고 있다.
어.
게임 소리 켜줘요. 켜주세요.
켰어요.
아, 왜 안 들리지? 왜 이러니?
어, 뭐지? 왜 게임 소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아니, 왜 소리 공유가 안 되지? 아씨.
아, 됐어. 소리 없이 해. 귀찮아.
그냥 소리 없이 하자.
목소리 안 끊기는 것만으로도 어디야.
그래. 형, 이거!
아, 혹시 있잖아. 혹시 녹화 잠깐 끄고 다시 그거 들어볼 수 있어?
<laughs>
내 목소리 녹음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 보톡이라서.
녹음돼, 녹음돼.
아, 될라나? 아, 어차피 같은 그거라서 될라나?
어. 형, 이거!
아, 흐름 끊겼어.
이거라고!
어,
알아? 또 손님인가요? 당신으로 6번째네요. 어? 수가 맞질 않네요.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앨리스. 그리고 어서 오시길. 저는 하얀 토끼, 이 세계의 안내인입니다. 여긴 꽤나 넓으니까 필요하실 땐 불러주세요. 라고는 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귀찮으니까.
저 형 목소리 작아.
아, 목소리 작아!
왜 괜찮은데? 나 들리는데?
그래.
게다가
어, 난 괜찮.
지금 대단히 곤란하게도 세 개의 문의 열쇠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총 5개 중 4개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뭐 누가 가져왔는지 짐작은 가지만.
그게 바로 나.
아까도 말씀드렸듯 저는 여기서 움직이고 싶지 않습니다.
저런.
그러니 앨리스, 당신에게 회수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떤가요?
뻐기 가요. 뭐 할까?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싫다고 말해도 길 겁니다만.
답정너.
미친.
깜짝 놀래.
답정너. 다행이게도 세 개의 열쇠 하나는 수중에 있으므로 이미 들어갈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그 녀석이라면 분명 세계의 어딘가에 흩뿌려놨을 테니 회수에 성공하면 제가 있는 곳으로 가져와 주십시오.
<laughs> 원피스.
따로 묻고 싶은 게 있으시면 사양하지 말고 하시길. 단 한 번뿐입니다. 몇 번이나 반복하는 건 좋아하지 않으니까. 지금 귀찮은 녀석이군 하는 표정을 지으셨지요. 뭐 상관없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20분 지나갔다.
Sorry.
괜찮아. 그리고 모든 것은 새까만 암흑 속에
와. 그리고 아무도
오, 뭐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미친 뭐야.
왜 진행이 안 돼?
움직여.
앞으로 가봐.
어!
고양이.
Ayo, brother. 잘 지내고 있었냐? 나는 아주 최고의 컨디션이지. 얼굴을 보여줘. 열쇠?
나 스카이프 음소거 해놨는데.
글쎄 내가 한 게 아니야. 정말이라고. 뭐 훔친 건 나지만 다른 녀석의 부탁을 받고 한 거야.
뭐 안 들리지?
안 알려줄 건데? 난 거짓말에 치긴 하지만 동료에겐 치지 않는 주의야. 열쇠로 잠긴 문 여는 방법? 없는 건 아니지. 네가 어머니의 성이나 애완동물의 이름 말할 수 있다면 말이야. 아, 기억이 안 나던가? 하지만 나도 어디까지는 안내이니까 말이야. 힌트라면 주지. 그건 한 세계당 하나씩 흩뿌려져 있어. 글쎄, 왜일까? 그 녀석과 비슷할 정도로 귀찮은 짓을 하는군. 하얀 토끼를 말하는 거야. 이름을 입에 담는 것만 소름이 돋는다고. 소름.
소름.
이후드한도 그 녀석에게 당했으니까 말이야. 한번 볼 테냐? 애기한테는 조금 그로테스크한데. 사이마시군. 나중에 보자고. Adiós. 그럼 파이팅 하시길.
소리야, 너도 그냥 보이스톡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5개의 문.
내 인생이 그렇지 뭐.
너도 그냥 보이스톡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갑자기 목소리가 두 개로 들려.
그러면은 저기 스카이프는 그냥 음소거하고 하면 될걸?
아니, 보이스 음소거를 했거든.
응.
그리고 스카이프를 했거든. 근데 목소리가 두 개지.
<laughs> 그거 스카이프 음소거하고 보이스톡 하면 돼, 그냥.
응, 그리고 그러고 있어.
오케이, 됐어, 말 걸어. 아, 엘리사.
왜 목소리 끊기냐 갑자기 쟤?
왜 또 끊김?
아, 아니야, 괜찮아. 해.
아, 있을 수 있지. 나 너무 심심해. 놀자. 놀자.
그래.
<laughs> 뭐하고 놀까? 벽장 열어버릴까?
안에는 릭이 있었다.
어, 그러게. 열어봐, 열어봐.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연낭. 연낭.
얀방. 오, 오, 오,
뭐야 이게!
오, 시공간의 폭풍수.
오. 무인, 무인.
작은 나이프? 아무것도 심어져 있지 않다. Mother Goose.
맞아요. 엄마 거위?
The Queen of Heart.
여왕의 심장?
Looking so hard she made it from.
하트의 심장의 여왕이지.
아, 심장의 여왕이야.
그녀는
하트퀸 아니야? 하트퀸? 하트퀸.
하트 여왕?
이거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
타하트. 뭐야 이게.
She made some tar on a summer day.
She made it from tears or on summer's day.
The
카이나이 여왕. 카이나이 여왕.
of
All her
어쩌고저쩌고.
King of
the king of has been
하트킹.
하트퀸.
버려.
영어 따위 알게 뭐야.
그리고 영어를
알게 뭐야. 어, 뭐야! 깨졌어. 너도 깨져라. 안 되네. 텅 빈 컵. 잠겨져 있다. 상자? 먼지가 쌓여있다. 전부는 식물이다. 자세히 보니 안에 무언가 있다. 꺼내본다.
눈알이 들어있다.
잎사귀가 단단히 얽혀있어 맨손으로 꺼내지 못할 것 같다. 나이프가 여기 있었지? 나이프. 잘라. 종이 쪼가리를 입수했다. 조각도 아니고 쪼가리다니.
종이 쪼가리 하나 어깨 타고
조각도 아니고 쪼가리다니. 우리 집은 숲속에 있어. 동물들도 많고 공기도 맑아. 정말 좋은 곳이야. 가족은 엄마, 아빠, 그리고 또 하나. 그 아이는 나와 늘 함께 있어. 함께 있어줘. 좋은 아침 할 때부터 안녕히 주무세요 할 때까지. 가 내 대사가 아니잖아, 근데.
뭐야, 내 대사야?
어.